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어, 고양이들 어, 길에 있는 애들 중에 아프다고 해가지고 이래 데리고 올 때는, 예, 저는 요 사랑이, 요 사랑이 요 녀석 어쩔 수 없이 제가 형편이 안 되어가지고 그냥 들랐습니다. 일단 얘가, 예, 죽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들랐는데, 예, 근데 형편 좀 되시는 분들은 일단 병원에 들어가서 아, 아픈 경우에 데, 데리고 가서, 예, 어느 정도 검진을 받아가지고, 예, 들르십시오. 왜냐하면 무슨 전염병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니까. 예, 그렇습니다. 어, 사랑이 같은 경우, 아, 사랑이 같은 경우에 요, 그, 뭐, 해충이 한번 놓았습니다. 놓아가지고 다 옮긴다 해가지고 막, 막 난리법석을 한번 떨은 적이 있습니다. 사, 사랑이 데리고 오고 나서. 예, 그랬으니까, 예, 저는, 어, 똘똘이 요 녀석, 똘똘이 요 녀석, 예, 제가 데리고 올 때, 저 데리고 올 때, 어, 예, 좀 안 좋은, 상태가 안 좋았습니다. 요 영상 다음에, 예, 똘똘이 처음 데리고 왔을 때 영상이 나옵니다. 무슨, 그러나 저는 급해가지고 얘가, 예, 당장 안 들르면 죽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들랐는데, 예, 저도 이제는 모르겠습니다. 여유가 좀 돼가지고 한 통장에 한 오십만 원 넣어놓으면, 예, 예, 넣어놓고 살게 되면, 예, 꼭 병원에 데리고 가서, 예, 만약에 길에 아픈 애가 있어가지고 제가 데리고 오게 되면 병원에 데리고 가서 간단한 검사라도 한번 받고 해가지고 제가 데리고 올 생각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 혹시나 넣으실 때, 하나 들르실 때 <coughs> 꼭 그, 그런 걸 한번 봐주십시오. 예, 병원에 데리고 가서, 예, 전염병 검사 한번, 예, 간단하게 받고, 예, 들르시기를, 어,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